혹시 가슴에 멍울이 잡히나요? 유방에 통증이 느껴지거나 모양이 달라졌나요? 이 증상들을 갱년기 현상이나 단순한 통증이라 여기고 방치하는 순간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하는 유방암의 심각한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매년 2만 명 이상이 새롭게 진단받는 여성암 1위 유방암. 오늘 달리는 황금마차가 여러분께 공개하는 이 비법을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건강한 황금기가 심각하게 위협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식탁의 흔한 보물 속에 숨겨진 기적의 효능으로 여러분의 가슴 건강을 완벽하게 지키고 활력 넘치는 황금기를 되찾는 특급 비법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사랑하는 달리는 황금마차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황금기를 응원하는 달리는 황금마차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50대 이상 여성이라면 누구나 귀 기울여야 할 가장 중요하고도 민감한 건강 문제인 유방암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유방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거나 갱년기 증상과 비슷하여 쉽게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매우 높아 미리 예방하고 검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달리는 황금마차는 여러분이 유방암의 공포로부터 벗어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평생 유방암 안 걸리는 기적의 이 비법을 상세하게 공개할 겁니다. 바로 우리 식탁의 흔한 보물인 콩 속에 숨겨진 마법의 성분을 100% 활용하는 비법입니다. 콩을 그저 평범한 식재료로만 여겼던 지난 날들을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콩은 단순한 식품을 넘어 여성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유방세포를 보호하여 유방암의 씨앗 자체를 말려버리는 진정한 슈퍼푸드이자 기적의 명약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이 바로 시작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가슴 건강이 놀랍게도 재정비되고 삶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제2의 황금기로 바뀌는 기적을 분명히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유방암 왜 50대 이후 여성의 가장 큰 위협일까요? 유방암은 여성에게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암으로 주로 50대 이후 폐경기를 겪으면서 발병률이 급증합니다.
폐경기 이후 여성 호르몬 균형이 깨지면서 유방암 발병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방암은 초기 증상이 모호하여 스스로 발견하기 어렵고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갱년기 증상이나 단순한 유선 조직 변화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가슴에 멍울이 잡히거나 피부 변화, 유두 분비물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방치할 경우 암이 전이되어 생명까지 위협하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매우 높고 무엇보다 평소의 식이요법과 생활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이제부터 유방암의 전조 증상부터 예방하는 기적의 비법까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가슴에 멍울이 잡혔다면 즉시 멈추세요. 평생 유방암 안 걸리는 이 비법 공개. 이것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식탁에 흔히 올라오는 콩 속에 숨겨진 과학적인 유방 보호 성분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를 우리 몸에 가장 효과적으로 흡수시키는 현명한 섭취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공개할 이 콩 활용 특급 비법 5가지만 정확히 알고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가슴 건강이 놀랍게도 재정비되고 매일이 건강하고 활기차게 바뀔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콩 100% 활용 특급 비법 5가지가 왜 여러분의 삶에 기적 같은 효과를 주는지 그 비밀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 유방세포 보호의 핵심 이소플라본을 200% 활용하는 것입니다. 콩의 가장 강력한 유방 건강 효능은 바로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구조를 가진 이소플라본 덕분입니다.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 불리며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폐경기 이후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발생하는 유방암 위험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소플라본은 유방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유방세포를 보호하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소플라본은 콩을 어떤 형태로 섭취하느냐에 따라 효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콩이나 콩물보다는 발효 과정을 거친 된장이나 청국장처럼 먹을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발효 과정에서 이소플라본이 우리 몸이 흡수하기 쉬운 형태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꾸준히 콩식품을 섭취하여 이소플라본의 황금빛 힘으로 유방세포를 보호하고 평생 유방암 걱정 없이 활기찬 삶을 되찾으세요. 두 번째 비법, 유방 건강의 적염증과 노화를 잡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유방암은 만성적인 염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속에 만성염증이 쌓이기 쉬워지는데, 이것이 유방 조직에 지속적인 손상을 주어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콩 속의 이소플라본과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이러한 만성염증을 효과적으로 완화합니다. 마치 유방 조직에 불필요한 불씨를 끄고 진정시키는 소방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또한 콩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비타민 E, 비타민 B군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유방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매일 꾸준히 콩식품을 섭취하여 유방에 쌓인 염증을 뿌리 뽑고 평생 유방암 걱정 없이 건강한 가슴을 되찾으세요. 세 번째 비법, 유방 건강 효과를 극대화하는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식과 요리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콩의 유방 건강 효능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서는 올바른 조리법과 궁합이 좋은 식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콩만 먹는 것을 넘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황금 조합을 알아야 합니다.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식. 브로콜리, 양배추 등 십자화과 채소. 이 채소들은 유방암 예방에 좋은 설포라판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콩의 이소플라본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를 냅니다. 콩나물과 함께 볶거나 된장찌개에 넣어 드세요. 오메가3 지방산과 리그난이 풍부한 아마씨는 여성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유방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콩물이나 두부 샐러드에 아마씨 가루를 뿌려 드세요. 블루베리, 딸기 등 베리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유방세포를 보호합니다. 콩 요리 후식으로 베리류를 섭취하거나 콩물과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드세요. 추천 요리법. 된장찌개와 청국장. 발효된 콩식품은 이소플라본 흡수율을 높여주므로 된장찌개나 청국장을 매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부 샐러드. 신선한 채소와 함께 두부 샐러드를 만들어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을 곁들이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콩물 두유. 견과류와 함께 콩물이나 두유를 만들어 간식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이처럼 현명한 조리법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식들을 활용하여 콩의 유방 건강 효능을 1000% 끌어올리고 평생 유방암 걱정 없는 활력 넘치는 삶을 누리세요. 네 번째 비법, 유방암 뿌리 뽑는 기적의 식단과 현명하게 먹는 법입니다. 콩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 외에도 유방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단 원칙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세 가지 식단 원칙을 콩 섭취와 함께 실천해 보세요. 붉은 고기 섭취 줄이기. 붉은 육류 소고기, 돼지고기는 과다 섭취 시 유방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육은 더욱 위험합니다. 붉은 고기 대신 닭고기, 생선, 콩식품 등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세요. 채소와 과일 섭취 늘리기. 콩 외에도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십자화과 채소와 베리류는 유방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건강한 지방 섭취하기. 올리브 오일, 견과류, 씨앗 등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유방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붉은 고기의 포화 지방 대신 건강한 불포화 지방으로 식단을 바꾸세요. 콩을 중심으로 한 식단 관리는 유방 건강뿐만 아니라 비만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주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평생 유방암 안 걸리는 기적의 식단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다섯 번째 비법, 유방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과 자가 점검법입니다. 유방암 예방은 식단뿐만 아니라 올바른 생활 습관을 병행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콩 섭취와 함께 다음 세 가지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규칙적인 운동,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과 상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 유방 주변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유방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적정 체중 유지. 비만은 유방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건강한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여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흡연과 과음 피하기. 흡연과 과음은 유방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명백한 원인입니다. 금연하고 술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유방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유방 건강자가 점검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멍울이 잡히는지, 가슴 피부에 변화가 있는지, 유두 분비물이 있는지 등을 주기적으로 체크하고 이상 증상이 있다면 바로 유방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유방 촬영술과 초음파 검진 또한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처럼 콩을 중심으로 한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하면 평생 유방암 걱정 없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황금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유방 건강은 이제 여러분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유방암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콩과 올바른 생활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가슴에 잡히는 멍울을 노화 탓이라 여기며 방치하지 마세요. 매일의 작은 선택과 꾸준한 노력이 여러분의 황금기를 더욱 빛나고 활기차게 만들 것입니다. 평생 유방암 안 걸리는 기적, 건강하고 아름다운 황금마차의 여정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달리는 황금마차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콩을 100% 활용하여 평생 유방암 안 걸리는 기적의 콩 활용 특급 비법 5가지에 대해 아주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작은 노력의 변화가 가져올 놀라운 삶의 활력과 건강함을 기대하며 여러분의 모든 날들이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유방 건강관리 그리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년을 위한 소중한 나침반이 되었다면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는 달리는 황금마차가 더욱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소중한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채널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의 다음 여정에도 꼭 함께 해주세요.